엘베 오면 알려줘. 옳지. 앉아. 옳지. 저. <laughs> 오늘은 똥을 3개나 싸셨어요.
일로.
사삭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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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뛸까 안 하네. <laughs> 뛰어, 설. 엄마 화장실 갔다 올게.
엄마가 안 가니까 안 오잖아.
<laughs>
안 놀아줘, 사월아.
오, 뭔가 멋있다, 그치?
사월.
사월? 아, 귀여워.
사월, 일로.
안에는 촉촉하고 겉에는 묻지 않을 만큼의 환상의 간식. 아니, 한 18개월까지 주니어. 그래서 <laughs> 예, 여하튼 축하드립니다. 한 살 이상도 사실 주니어라고 합니다.
강이 오빠 찍어줘.
이러다 손가락 잘리는 거 아니야? 그 느낌이 좋은 겁니다. 손가락, 피나는데요? 그러면 영재. 자, 손가락 피나신 분 있어요? 없습니까? 아, 아쉽네요.
잘하네.
관심을 안 보는 것 같아.
옳지.
간식.
옳지.
사실 그러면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다는 거기는 합니다.
옳지. 자, 이렇게 해서.
어떤 것도 배우기 싫어.
일로. 옳지. 옳지.
그래서
못 지나가잖아.
일어서서 해야지. 크게 해서.
일어서서.
많이 하는
가랭이를, 어.
여기 지나가.
그래서 우선은 만약에 먹이를 먹지 않으면
옳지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
두 번, 세 번
오, 넘어갔는데?
응.
잘하네.
말고 다른 개들이 또 먹이를 한번 먹어보는 건 어떨까요?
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설. 아이, 설. 옳지.
먹이 이렇게 먹어보고요.
여기로 해서, 여기로 해서.
그 다음에 해보시고 먹는 것도 좋고 그럴 수 있습니다.
옳지. 넘어가. 옳지 잘하네. 옳지 잘하네.
자,
옳지 잘하네.
잡고 한번 붙여보시죠.
잘한데.
그렇죠. 너무 아프죠? 엄청 사람들 엄청 부러. 자, 아니 저 부부님은 봐봐. 강아지가 안. 자, 강아지를 정면에 앉히고, 정면에 앉히고,
<laughs> 닫기만 하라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.
앉아.
앉아.
보호자 줄 놓고 하세요. 줄 놓고 하세요.
오.
길게 좀 줘.
기럭지가 엎드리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아, 죄송합니다.
앉아.
그 안에 모카 잘하네요. 모카 잘하네.
어떻게 하는겨?
그렇지. 우리 이 친구 한번 볼까요? 지면을 통해서 움직이는 무언가에 대한 관심이 더 좋습니다. 먹이가 위에 있는데 잘 못 먹는다. 밑에 땅 지면을 통해서 움직이게 하는 게 더 좋죠. 서시고 옆으로 오고.
우와.
아, 잘했습니다. 자, 우리 요거 해봅시다.
우와. 아, 얘네 둘이 웃겨.